해운대 수영만 요트 경기장 재개발 사업이 내년 상반기에 본격 추진됩니다. 하지만 수영만 요트 경기장 내 요트업계 종사자들은 대책도 없이 부산시가 내쫓으려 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부울경 지역의 여름 날씨가 기상관측 이래 네 번째로 더웠고 올여름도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5월 한 달 동안 부산에선 높은 기온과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해양과 관광이 시민들의 많은 관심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빅데이터로 지역의 주요 이슈를 분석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부산 뉴스입니다.
해운대 수영만 요트 경기장 재개발 사업이 내년 상반기에 본격 추진됩니다. 38년이나 된 마리나 시설을 부산의 랜드마크로 만들겠다는 건데요.
수영만 요트 경기장 내 요트업계 종사자들은 자신들이 해양관광 산업을 이끌어왔지만 부산시가 내쫓으려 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차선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1986년 서울 아시안게임을 치르기 위해 건립된 해운대 수영만 요트 경기장 일대입니다. 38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재개발 필요성이 제기돼 왔습니다. 지난 2014년 민간 사업자와 재개발을 위한 협약을 맺었지만 호텔 건립 문제로 표류하다 지난해 11월 사업자와 실시 협약안을 수정해 10여 년 만에 재추진됩니다. 수정된 실시 협약안은 호텔 건립은 제외하고 요트클럽 하우스 확대 등 마리나 기능을 강화하는 방안이 포함됐습니다. 내년 상반기 착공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면서 부산시는 올해 9월 말까지 육상과 해상 모든 요트의 반출을 업체에 요청했습니다. 퇴거 요청을 받은 수영만 요트 경기장 내 선주들과 장애인 역도연맹 선수들은 대책 없는 재개발에 반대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바다에 있어야 할 요트들이 무트로 나왔습니다. 요트업계 종사자들이 당장 갈 곳이 없다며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나선 겁니다.
실제로 공문 한 장이 날라왔는데 그게 올해 3월 5일자 공문입니다. 1년 전부터 시작해서 우리에게 설명이나 간담회를 통해서 어떠한 대체 계류나 대체 방안을 같이 협의만 했으면 어떻게 방향을 찾았을 건데, 이거는 아무 그것 없이 우리에게 그냥 통보식으로 어느 날 나가라 그냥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희.
부산시는 인근 계류장으로 요트를 이동할 수 있도록 업체에 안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반대 집회에 나선 150여 명의 업체 관계자들은 500여 척이 넘는 요트와 요트 수리업체가 갈 곳이 없다는 입장.
북항은 무역항으로 레저 요트가 갈 수가 없고 송정항 등 어항으로 이동할 경우 어민들의 반대가 불보듯 뻔하다는 것입니다. 낙동강 주변 계류장 역시 포화 상태입니다. 2015년 요트 대여업이 법적으로 가능해진 이후 해양 관광산업의 성장을 이끌어온 만큼 부산시가 적극적으로 대책 마련에 나서달라는 목소리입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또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추세인데 사실 공사가 시작되어지면 이제 100만 관광객의 관광이 끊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그동안 8년 동안에 일구어놨던 관광산업이.
부산시에선 낙후된 마리나 시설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며 필요하다면 업체 측과 대화하며 계획대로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수영만 요트 경기장 내 훈련장에 있는 장애인 역도연맹 선수들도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요트 업체나 저희 장애인 역도 선수들 또 여러 단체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런 단체들이 갈 수 있는 뭐 그런 공간이나 자리를 확보해 주시고 또 대책 마련을 같이 협의를 하면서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뭐 그거 없이 무조건 나가라고만 하니까 저희는 많이 답답합니다.
해양 관광산업 종사자들의 고통을 외면한 채 부산시가 민간 사업자의 배만 불리려 한다며 수영만 요트 경기장 내 시설 이용자들의 반발이 이어지는 상황. 부산시의 밀어붙이기식 사업 추진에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차선영입니다.
지난해 부울경 지역의 여름 날씨가 기상관측 이래 네 번째로 더웠고 올여름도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에서 갖고 있는 특보, 예보 시스템들 단위에 대해서는 방송기관하고는 계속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지방기상청은 부울경 지역의 지난해 여름 평균 기온이 25.1도로 평년보다 1도 높았고 연평균 폭염일수는 13.5일, 열대야일수는 10.5일로 평년보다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특보가 안 나더라도 안 난 향후 여름철 전망이기 때문에 여름철의 주요 감시 요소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역민들이 이 내가 살고 있는 구역의 특보가 어떻게 나는가.
올해 6월과 8월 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높을 확률이 50%, 7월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을 확률이 각각 40%로 나타났습니다.
부산광역시는 육상특보구역 세분화 관련 내용입니다.
6, 7, 8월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을 확률이 40%였습니다.
설명드리고 준비했고, 지난주에 저희가 부산 말씀을 드려주셨어요.
올해 태풍은 여름철 평균 2.5개와 비슷하거나 적을 확률이 40%로 예상됐습니다.
저희의 입장으로 보면은 많은 부분을 저희가
부산의 인구 감소율이 전국 17개 시도 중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장래 인구 추계에 따르면 2022년 330만 명이었던 부산의 인구는 2052년 245만 명으로 감소해 감소율이 25.8%로 나타났습니다. 출생아 수가 줄어들고 기대 수명은 늘어나면서 2022년 47.5세였던 부산의 중위 연령은 2052년 60.5세로 높아집니다. 같은 기간 생산연령 인구도 227만 명에서 120만 명으로 107만 명이 줄어들어 감소율이 47.1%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3월 부산의 출생아 수는 1,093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3월과 비교해 7.4% 줄어든 것으로 3월 기준 역대 최저치입니다. 올해 1월에서 3월까지 누적 출생아 수도 3,274명으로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9.6% 줄었습니다. 올해 1분기 합계 출산율 역시 0.68명으로 역대 1분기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LG 헬로비전이 자체 개발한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활용해 우리 지역의 주요 이슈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5월 한 달 동안 어떤 키워드가 시민들의 주목을 받았을까요? 보도에 김한식 기자입니다.
5월 부산과 관련된 키워드 1위는 해양. 연관 검색어로 바다와 선박이 상위권을 차지했고 관광과 수영, 연안 등도 포함됐습니다. 5월이지만 기온이 높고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부산의 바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제 매년 여름 피서철에는 100만 명이 넘는 내외국인들이 부산을 방문하는데 대부분 해수욕장을 찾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종식 이후 여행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도 원인 중 하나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관심이 많은 키워드는 관광이었습니다. 연관 검색어로는 수영과 치유, 카약 등이 상위권에 올랐고 투어와 해양 등도 포함됐습니다. 이상기후로 기온이 상승하면서 이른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부산 여름의 상징인 해운대와 송정 해수욕장에서는 오는 6월 1일부터 물놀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지난해에 이어 군부대 하계휴양지 일부가 시민들에게 개방되면서 송정 해수욕장 서핑 구간도 250m로 넓어졌습니다. 부산의 키워드 3위는 교육입니다. 연관 검색어로는 독서와 학교, 학생에 이어 인성과 교원, 대학이란 단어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최근 부산시 교육청이 독서 챌린지 사업을 추진하면서 관심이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독서 챌린지는 독서를 통한 인성교육 프로그램으로 부산교육청은 먼저 오는 9월부터 시내 초등학교 도서관 15곳을 시민들에게 개방합니다. 주말은 물론 평일은 저녁 10시까지 시민 누구나 초등학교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지난 3월 한 달간 진행된 입학 축하 책 선물 챌린지에 1000여 명이 넘는 학생이 참여하면서 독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외에도 키워드 7위에 공단이 올랐는데 최근 도시고속도로 대연터널 입구에 설치된 정체불명의 문구가 언론을 통해 알려지면서 시민들의 관심이 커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로 보는 부산 이슈였습니다.
21대 국회가 막판 본회의를 열었지만 법안 처리에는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길고 긴 여야 대치로 처리되지 못한 법안들은 29일 21대 국회가 막을 내리면서 모두 폐기됐습니다. 이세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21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 대통령 거부권 행사로 국회로 돌아온 채해병 특검법은 최종 부결됐습니다.
총 투표수 294표 중 가 179표, 부 111표, 무효 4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청석에서 거센 반발이 이어졌지만 재표결에서 부결된 채해병 특검법은 폐기됐습니다.
당신들 인간이야? 사람이냐고! 어? 당신 아들이 죽었다 봐! 20살짜리 아들이 죽었다 해봐! 이런 행동하겠어 당신들!
선구제 후 회수가 핵심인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은 야당 단독 표결로 이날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여야가 합의하지 못한 7개 쟁점 법안 가운데 민주유공자법을 비롯한 4개 법안도 야당 주도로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하루 만에 대통령 거부권에 발목이 붙잡혔습니다. 이날 본회의를 통과한 5개 법안 가운데 4개 법안이 재의요구 대상. 국회로 돌아간 이들 법안은 재의결을 거쳐야 하지만 29일 국회 임기가 끝나면서 자동 폐기 처리됐습니다. 임기를 하루 남기고 본회의가 열렸지만 막판 국회를 넘은 법안은 결국 세월호 피해 지원 특별법이 유일한 셈. 상임위에 남아 처리되지 못한 법안 16,000건도 21대 국회 종료와 함께 없던 일이 됐습니다. 한편 야당이 주요 쟁점 법안들을 재발의하겠다고 예고한 가운데 21대 국회에서 풀지 못한 여야 대립구도는 30일 문을 여는 22대 국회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이세진입니다.
부산시가 김해공항 국제항공노선 신규 취항 항공사업자 공모를 진행합니다. 부산시는 재정 지원을 통해 항공사들의 부산발 중장거리 노선의 신규 취항을 유도하기 위해 이번 공모를 진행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공모 대상은 김해공항 미취항 노선 가운데 취항일로부터 6개월 이상 연속 운항하는 중장거리 정기 여객 노선과 연 4회 이상 운항하는 장거리 부정기 여객 노선입니다. 재정 지원 예산은 총 10억이며 운항편당 정기편 1,000만 원, 부정기편 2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난 22일 부산 동구 초량 3동 행정복지센터의 한 익명의 기부자가 성금 100만 원을 기탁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초량 3동에 거주하는 익명의 기부자는 본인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행정복지센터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의 도움으로 기초생활수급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후 경제 상황이 나아져 탈수급을 하게 됐고 감사를 표하기 위해 성금 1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초량 3동 관계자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복지통장 등 민관협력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 발굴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부된 성금은 지역의 어려운 아동과 청소년들을 위해 사용할 예정입니다. 사라졌던 80대 치매 노인을 요구르트 배달원들의 활약으로 찾았습니다. 금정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10일 오후 2시 30분쯤 한 노인복지센터에서 돌보고 있던 치매 노인 A씨가 사라졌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평소 업무 협약을 맺은 HY 매니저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한 매니저가 인상착의가 비슷한 노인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신원 확인 후 해당 보호센터로 돌려보냈습니다. 경찰은 해당 매니저에게 감사장을 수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창원해양경찰서는 여름 휴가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다음 달 14일까지 연안 위험구역에 대한 합동점검을 벌입니다. 점검 기간 해경과 지자체 등 유관기관들은 테트라포드, 갯바위 등 연안 위험구역에 대한 재정비와 노후 안전시설물 교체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부산시가 박형준 부산시장이 제22대 국회 개원을 앞두고 여야 대표를 국회에서 잇따라 만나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조성특별법의 연내 통과를 거듭 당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양당 지도부를 면담한 박 시장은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조성특별법과 산업은행 이전법 개정 등을 재차 요청하며 국가의 균형 발전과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국가 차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조성에 관한 특별법과 한국산업은행법 개정안은 21대 국회에서 계류하다 폐기됐습니다. 밀양시 의회가 2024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앞두고 시민들의 제보를 받습니다. 제보 대상은 시정 전반에 관한 위법과 부당한 사항, 주요 시책과 사업에 대한 개선 및 건의사항 등입니다. 제보는 시의회 홈페이지 또는 방문 및 우편, 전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접수할 수 있으며 제보자와 신고 내용을 비공개로 진행합니다. 밀양시의회는 다음 달 12일부터 20일까지 시정 전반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